안녕하십니까. 디바인 성형외과 송선호 원장입니다. 오늘은 제가 하는 비절개 쌍꺼풀 수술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쌍꺼풀 수술 방법은 절개법, 부분절개법, 비절개법으로 나눠서 생각할 수 있습니다. 절개법은 말 그대로 쌍꺼풀 라인 전체를 절개해서 위쪽에 처진 피부와 조직을 제거하는 수술 방법을 말하고, 비절개 쌍꺼풀 수술은 디자인한 뒤에 작은 구멍만 뚫어서 실로 구멍을 통과시켜서 쌍꺼풀 수, 쌍꺼풀을 만드는 수술법을 말합니다. 자, 부분절개법에 대해서 물어보시는 분들도 많으신데, 부분절개는 쌍꺼풀의 가운데 부분 한 일 센티미터 정도는 절개하고 그 앞부분, 뒷부분은 구멍만 뚫어서 비절개 방법으로 쌍꺼풀을 만드는 방법을 얘기합니다. 그러면 부분절개법을 왜 했을까요? 예전에 비절개로 눈매교정 수술을 할 수 없을 때 가운데 일 센티미터 정도를 절개해서 눈매교정 수술을 해야 하는 경우에, 또 쌍꺼풀을 가운데 부분은 조금 더 튼튼하게 하기 위해서 가운데 일 센티미터 정도만 절개를 했던 방법을 얘기하는데요. 요즘에는 비절개로도 눈매교정 수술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대부분 절개법 아니면 비절개법으로 쌍꺼풀 수술을 하고, 저 역시도 부분절개법으로 쌍꺼풀 수술을 하지는 않습니다. 비절개 쌍꺼풀 수술은 병원마다 선생님들마다 고정 방법, 개수 조금씩 다 차이가 있는데요. 너무 적게 고정을 하면 쌍꺼풀이 조금 약해지고 풀리기 쉽고 부자연스러울 확률이 높고요. 너무 여러 군데 고정하면 절개법처럼 너무 진하고 깊은 느낌의 쌍꺼풀을 만들 확률이 높기 때문에 어, 적당한 간격과 개수를 유지하는 것이 상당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저는 다섯 개의 절개창을 통해서 다섯 개의 구멍을 통해서 다섯 군데를 고정합니다. 음, 그리고 이 매듭의 개수는 최소한으로 하는 것이 가장 좋은데요. 이 비절개 쌍꺼풀 수술 중에 각 고정점마다 매듭을 통해서 쌍꺼풀을 만드는 방법도 있고, 저 같은 경우는 비절개 쌍꺼풀 수술을 할 때 다섯 군데 고정하면서 쌍꺼풀 라인에도 실이 두 번 지나가는 방법으로 수술을 합니다. 그래서 매듭은 바깥쪽에 한 개만 있기 때문에 수술 후에 한 바늘만 봉합을 하게 되고, 며칠 뒤에 오셔서 한 바늘의 실만 제거하면 됩니다. 비절개 쌍꺼풀 수술을 할 때 디자인 한 대로 정확하게 라인의 크기가 나오게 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 실이 안검판을 통과할 때 가급적이면 수직으로 통과를 하는 게 첫 번째고요. 조금이라도 어긋나거나 대각선으로 통과하게 되면 매듭을 고정할 때 라인의 크기나 방향이 조금 바뀔 수 있기 때문에 수직으로 안검판을 정확하게 통과시켜주는 것이 중요하고, 두 번째는 안검판 뒤쪽으로 지나가는 안검판의 높이가 쌍꺼풀 앞쪽에서 디자인 높이와 가능한 같은 것이 가장 좋겠죠. 디자인 높이와 같고 좌우의 안검판 고정 높이가 같게 유지하는 것이 디자인한 대로 정확한 비절개 쌍꺼풀을 만드는데 중요합니다. 마지막으로 한 가지 더 비절개 쌍꺼풀 수술에서 중요한 노하우는 이 쌍꺼풀 마지막에 쌍꺼풀을 마무리할 때 실을 당겨서 고정하는 이 힘의 정도를 오른쪽 왼쪽에 맞춰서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한쪽은 너무 세게 조이고 한쪽은 덜 세게 조이면 이 쌍꺼풀에 고정되는 깊이나 튼튼한 이 느낌의 정도 차이가 생기기 때문에 좌우 쌍꺼풀 모양이나 느낌이 좀 다르게 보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수술할 때 이 세 가지를 염두에 두고 수술해야 원하는 라인, 원하는 대로 디자인한 모양이 좌우의 차이를 줄이면서 만들어질 수 있습니다. 오늘은 제가 하는 비절개 쌍꺼풀 수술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렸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 궁금하신 내용은 댓글 남겨주시거나 병원에 오셔서 여쭤봐 주시면 자세히 대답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